적소에 딱 알맞는 사람들을 다 갖춰놨기 때문에 자기는 가만히 있어도 돌아간 거였어요. 저절로 되는 것이 어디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능력이 있으려면 재주 많으려고 이것저것 많이 배우려고 애쓰지 말고 사람 보는 눈을 길러서 적재적소에 알맞은 사람을 쓰는 거예요. 저는 제가 다해요. 삼백십팔 조 자장이 문행하니, 자장이 행동을 물었어요. 이거 행동이 어떤 행동이냐면 유, 유문달지의아니라. 어, 자기가 마음먹은 것들을 다 통달하게 아주 막힘없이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자활 언충신하며 행독경이면 수 만맥지방이어도 행의언이와. 어, 이거는 자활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말은 진실되게 하고 진실되고 미덥게 하고 행동은 돈독하고 조심스럽게 한다면 비록 어, 만맥지방, 그러면 오랑캐의 땅일지라도 행해질 것이다. 어떻게 하면? 말을 진실하고 믿음직스럽게, 행동은 돈독하고 조심스럽게 그렇게 하면 예절이 없는 오랑캐의 땅, 만맥의 땅이랄, 땅일지라도 행해질 것이고, 언불충신, 행불, 음, 독경 이면 수주리라도 행호제야. 어, 이번엔 반대로 말이 어, 충신스럽지 않아, 진실되지 않고 행동이 도탑고 공경스럽지 않는다면 어, 수주리, 비록 주리, 내가 살던 주와 마을일지라도 행호제야, 행해지겠는가? 행해지지 않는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랬더니만 말은 어떻게 행해진다? 말은 진실되고 믿음직스럽게 하고 행동도 돈독하고 공경스럽게 해야지 어, 오랑캐의 땅에서도 행해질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입어 입즉 견 기참 어전야오 그랬어요. 이렇게 서 있으면 어, 그 앞에 참여한 것과 같이 보이고, 그 얘기는 이렇게 서 있어도 그 앞에 언충신 행독경 이것이 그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보여요. 아주 몸에 밴 거예요. 그리고 제, 여, 즉, 견, 기기, 어, 이게 무슨 형야니 그랬어요. 어, 수레에 있을 적에는 수레에 있을 적에는 횡목을 횡목에 어, 기대어 있는 것이니 그런 연후에 횡목에 기대는 것이 예절이에요. 횡목을 잡으면 몸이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수그러지거든요. 수레에 있을 적에는 그 횡목에 기대는 것을 어, 보게 되니 그런 연후에 행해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몸에 완전히 배, 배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서 있어도 그 앞에 언충신 행독경이 참여한 것 같아. 몸에 아주 녹아져서 일체가 됐어요. 그리고 수레를 타면 항상 이렇게 횡목을 잡아서 예의를 갖추는 모습을 항상 자동으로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됐어요. 그 정도로 몸에 한, 하나가 된 연후에야 어, 행동이 어, 다 이루어지는 것이다. 막힘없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참 어렵죠. 근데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자장이 서, 저, 신이라. 띠에다가, 여기 띠에다가 이렇게 썼다. 지금으로 치면 메모지 같은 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행동이 막힘없이 잘 되냐고 물어봤더니 말을 진실되고 미덥게 하고 행동은 도탑고 조심스럽게 하고 그래야지 오랑캐의 나라에 가서도 행해지고, 그와 반대로 하게 될 경우는 내가 사는 마을에서도 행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몸에 완전히 배어 들어가서 보면은 음, 그 사람이 꼭 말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가 됐을 때 그게 가능하다고 얘기하니까 띠에다 썼대요. 끝! 끝! <laughs>